너네 전부 속고 있어. 미디어에 미달인 저 기준선에 오천마리 또 피를 보낸 지적이네 시끄럽게.
와!
이젠 다르가 빼고 다르게들 보이지 않다고 차례 갖고 다가 말아마다 벌어내.
와! 아, 이분이야? 아프리카 삼 일차라고? 랩을 잘한다고? 저 랩 잘하는 거 되게 좋아하는데 힙한 거 존나 좋아해 나. 럴럴이라뇨?
랄랄님이신가?
나, 아, 열 개 샀는데 열혈 팬 됐어.
아, 우리 또 랄랄님께서 별풍선 열 개를 아 정말 감사드리고요. 정말 감사드리는 아 모습이면서 어서오세요. 랄랄님이셨구나. 아, 입니다.
어, 어, 삼 일 텐션 하면서.
어, 너무 반갑습니다.
어?
어.
디스코 팡팡이에요?
안녕하세요. 하고 방송에 이렇게 또 찾아와 주시다니.
아이.
예, 또 대가리 한번 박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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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왜, 우리 수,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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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서 오세요. 아, 어서 오세요. 방...
랩 한번 부탁드려요.
어쩐 일로? 아이고, 우리 랩 한번 부탁드린다고.
<laughs>
알겠습니다.
오, 이어폰 껴야겠다.
아이고, 아이고. 한국에서 내가 보는 쟤네들은 영혼 팔아 음악으로 원하는 파가 다 똑같은 팔 조던.
어머!
그래서 돈 되는 것들에 돈이 쪽이 팔려 못해 먹게 돌아가면 자꾸 제대로 해야지. 니가 다른 게 돈 버리고 챙겨버려 명예 버리게 되고 너네 전부 속고 있어.
와!
미디어에 미달인 저 기준선에 오천마리 또 피를 보낸 지적이네 시끄럽게.
와!
이젠 다르가 빼고 다르게들 보이지 않다고 차례 갖고 다가 말아마다 벌어내.
와! 와, 팬티 확인할게요. 와, 진짜 너무 잘하시네요.
아, 감사합니다 랄랄님.
와, 진짜 잘한다. 와, 여러분들 제가 랩을 진짜 좋아하는데
아, 너무, 아, 너무 감사드려요. 아, 진짜로. 아, 아 진짜 안 나오나요?
와, 어디 숨어 있었어요?
제가 좀 뽑아드렸어야 되는데. 그러면은 곡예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아 떨린다.
거기서 진짜 제일 좋아하거든요, 저.
시기 다른 래퍼들의 반대편을 바라보는 래퍼들의 배포 그 배포를 개뻔머리 개바람아 돈 되는 송 그밖에 내가 주는 트위스트 딥해진 기운 탓이라는 챙겨야 품에 Yo speed it speed it speed it 하던 대로 fuck 조카적인 빙신 병신 화장하는 남자 쪽팔리면 왜 래퍼 했냐.
와!
티비 나가려면 바로 요즘 사인 큰돈 벌어 야야 이 새끼야.
아! 좋아! 야, 이 새끼야!
화장하는 남자 쪽팔리면 왜 래퍼 했냐.
와!
너 내일이 너 그리고 오늘은 아이지 뜻 내가 널 프로의 더러운 돈 벌리 어떻게 더 벌릴 생각이 축하될 배들이 법이네.
와! 우!
아, 죄송합니다. 긴장해가지고 많이 절어버렸네요. 예.
지렸다. 브이비에스 가능한가요?
아, 비비에스 가능하긴 한데 제가 비비에스 아는 게 미란이 파트밖에 모르는데 혹시 괜찮을까요?
비제이 화... 아니면 제일 자신 있는 랩을 듣는 게 낫지.
그밖에 모르는데 제일 자신 있는 걸 필살기로 처음에 써버려가지고 그러면 비비에스 미란이 파트만 하고 프릭도 이렇게 두 개 이렇게 할까요?
두 개, 아, 두 개 역시 와, 해자.
그게 좀 괜찮을까요?
예!
보여줘야겠어. 내가 망할 거랬던 놈들에게도 My life is shining like a 비비에스 비비에스. Hey, you are the new baby.
듣기 들어봐.
난 알바째고 무대 위 사새롭게 yeah yeah 타고 비해 skrr skrr 난 올라가 skrr skrr 난 빛이 나 구제 벨트 아직 거리 원망하러 과거와 춤출래.
와!
여기까지 하고 바로 뿌리고로 넘어갈게요.
말이 안 나와.
목이 가버렸네요.
배로 불러야지. 배로 복식 호흡을 해야지. 노래할 때 아주 그냥 배에 힘을 줘야지.
해가 떨어진 다음에 난 집 밖에 나왔지. 반대로 살아가는 하루 아침이 But I'm on fire.
와!
언제부턴가 말수가 적어졌네 아주 오랜만에. And I'm a freak. 난 춤을 추지. We ain't gotta deal 랩이 어우사 우리 할아버지 내게 다가와.
와!
When darkness come with you with me it's gonna Be alright. 제가 딱 이 부분까지밖에 몰라가지고 좀 했는데 어떻게 좀 괜찮으실까요, 우리 랄라님? 가지고 얼마나 아, 네, 조심히 가시고, 아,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와, 목 안 좋으신데 진짜 감사합니다.
오늘 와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네, 조심히 가세요.
톤 진짜 좋으세요. 잘 되시길 빌게요.
그 감사합니다, 랄랄님. 조심히 가세요.
근데 내가 진짜로 랩을 너무 좋아해. 나 진짜 이 정도로 잘할 줄 몰랐어요. 고기님 고맙습니다. 와, 나 이렇게 잘할 줄 몰랐어 진짜로. 자, 이렇게 오늘도 별풍선 천오백 개를 털렸는데요. 이렇게 전 암소가 되어 비제이의 한 회장이 되었습니다. 고맙습니다.